서양 근대 철학을 종합한 독일의 철학자 칸트는 일평생 자신이 태어난 도시 쾨니히스베르크를 벗어나 본 적이 없다. 칸트는 규칙적인 생활을 하는 것으로 유명했는데 매일 정확히 오후 세 시 삼십 분에 산책을 했다. 그래서 회색 옷을 입고 등나무 지팡이를 짚은 칸트가 나타나면 마을 사람들은 그를 보고 시계를 맞출 정도였다. 평생 딱 두 번 빼먹었다. 한 번은 루소의 책 에밀을 읽다가 푹 빠져서 산책을 놓쳤다. 또 한 번은 프랑스 시민혁명의 신문기사를 읽을 때였다. 지금도 사람들은 칸트를 기념해 그 길을 철학자의 길이라고 부른다. 칸트가 살았던 당시 철학의 큰 흐름은 대륙의 합리론과 영국의 경험론이었다. 이 두 흐름이 맞서는 것이 불만스러웠던 칸트는 다음과 같은 물음을 스스로에게 던지고 해답을 얻으려고 했다. 나는 무엇을 알 수 있는가? 즉, 어떻게 순수한 자연과학의 진리가 성립 가능한가? 나는 무엇을 해야 하는가? 즉, 어떻게 선한 도덕의 세계가 가능한가? 나는 무엇을 희망해도 좋은가? 즉, 어떻게 아름답고 조화로운 합목적론적 질서의 세계가 가능한가? 이 세 물음에 대한 답은 이십 년간의 노력을 통해 세 권의 책으로 결실을 맺었다. 나는 무엇을 알 수 있는가에 대한 답은 순수 이성 비판이다. 나는 무엇을 해야 하는가에 대한 답은 실천 이성 비판이다. 나는 무엇을 희망해도 좋은가에 대한 답은 판단력 비판이다. 이 책들을 통해 칸트는 합리론과 경험론이라는 극단적인 방향의 철학을 하나로 종합해 독일 관념론이라는 새로운 철학을 만든다. 칸트에 의하면 모든 지식은 판단의 형식을 가지고 있다. 칸트는 이런 판단을 분석 판단과 종합 판단으로 나눴다. 분석 판단은 문장의 주어가 술어를 포함하고 있는 것이다. 태양은 큰 별이다라는 문장에서 큰 별이다는 술어의 뜻은 이미 태양이라는 주어 속에 포함되어 있다. 동어 반복이므로 새로운 지식을 얻을 수는 없다. 분석 판단에는 경험이 필요하지 않으므로 선천적이며 보편적인 지식이라고 볼 수 있다. 종합 판단은 주어 속에 술어가 포함되어 있지 않은 판단이다. 즉 주어의 의미 밖에 있는 새로운 내용이 서술어가 되어 이것을 주어와 종합해서 내리는 판단이라는 것이다. 예를 들어 태양은 동쪽에서 뜬다는 판단에서 태양이라는 개념 속에 동쪽에서 뜬다는 술어의 내용은 들어있지 않다. 따라서 종합 판단은 인간의 경험으로 얻어진 후천적 판단이다. 칸트는 합리론자들의 분석 판단과 경험론자들의 종합 판단을 가지고는 결코 확실한 지식을 얻을 수 없다고 보았다. 그래서 보편성과 필연성을 가지면서도 지식을 넓힐 수 있는 방법으로 선험적 종합 판단이라는 것을 생각해낸다. 칸트가 말한 선험적 종합 판단의 예는 오 더하기 칠은 십이이다.
그런데 이때 오와 칠 어디에도 십이의 개념은 포함되어 있지 않다. 오 더하기 칠은 논리적으로 생각해봐도 언제나 십이이기 때문에 이 지식은 확실성을 가지게 된다. 이런 판단이 바로 선험적 종합 판단이다. 칸트는 과학적 지식이 이런 선험적인 종합 판단으로 얻어지는 것이라고 했다. 칸트는 도덕 법칙에 따르는 삶이 행복하다고 했다. 도덕과 행복의 일치가 바로 최고선이라는 것이다. 그렇다면 이 선을 어떻게 이룰 수 있을까? 이 문제의 해결을 위해 칸트의 실천 이성은 자유와 영혼의 불멸, 그리고 신의 존재를 요청한다. 인간에게 자유가 없다면 선을 실현할 수도 없고 악한 행동에 도덕적 책임을 물을 수도 없다. 자신의 자유의지에 관계없이 모든 것이 정해져 있다면 그것은 자신이 했다고 할 수 없기 때문이다. 칸트는 이것에 대해 실천 이성 비판에서 이렇게 말한다. 인간에게 도덕이 있는 것을 보고 자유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칸트는 순수 이성 비판에서는 자연을, 실천 이성 비판에서는 자유를 다루었다. 이 둘을 연결하기 위해 삼 대 비판서 중 마지막 단계인 판단력 비판을 썼다. 칸트가 살아있을 때부터 칸트 철학에 대한 비판과 반발이 있었다. 칸트는 이성의 능력과 종교를 모두 비판했고 이러한 비판은 당시에 이성을 신뢰하던 철학자나 종교를 믿던 종교인에게는 매우 불만스러운 것이었다. 그러나 그의 책은 천칠백팔십 년대에서 천칠백구십 년대까지 레이놀드, 피히테, 셸링, 헤겔, 노발리스에게 영향을 끼쳤다. 칸트에게 따라붙는 수식어는 참 많다. 칸트 이전의 철학은 칸트에게 흘러들어갔고 칸트 이후의 철학은 칸트로부터 흘러나왔다. 이 유명한 평가 그대로 칸트는 서양 철학의 제왕이다. 역사상 칸트처럼 많은 존경을 받는 서양 철학자는 없다고 평가받는다. 칸트는 결벽증이 심했다. 모든 물건이 정확히 그 자리에 그 각도로 놓여 있어야 했다. 가위나 주머니 칼 따위가 조금 비뚤게 놓여 있으면 견디질 못했다. 의자가 제자리에 놓여 있지 않으면 불안해서 안절부절 못했다. 칸트는 소음에도 예민했다. 옆집 병아리가 자라서 수탉이 되자 닭 울음소리에 노이로제가 걸렸다. 결국 수탉을 피해 이사를 갔다. 이사한 집은 쾨니히스베르크 감옥 옆이었다. 감옥에서는 수감자들에게 죄를 뉘우치게 한다는 목적으로 매일 찬송가를 큰 소리로 부르게 했다. 수탉과는 비교도 되지 않는 피해였다. 얼마나 화가 쌓였는지 책에도 써서 복수했다. 칸트는 판단력 비판 이 판 각주에서 굳이 이 일을 언급했다.
칸트는 진보적인 인물이지만 예측 불가능한 변화는 싫어하는 정도가 아니라 공포스러워했다. 칸트는 집사에게 무려 십 년 동안 같은 옷만 입도록 명령했다. 한 가지 옷차림만 고수하기엔 너무나 지겨운 나머지 집사는 딱 하루 자기 취향대로 옷을 입었다. 칸트는 충격을 받아 실신 직전까지 갔다. 칸트는 일상의 소소한 문제에 과학적으로 접근했다. 시도 때도 없이 가설을 세우고 이론을 수립했다. 칸트는 평생 동안 자신의 이론을 철석같이 믿었다. 칸트는 자기 이론이 틀리면 상처받는 정도에서 그치지 않았다. 눈곱만한 의심도 불쾌하게 여겼다. 칸트는 가터벨트의 창시자다. 당시 스타킹과 양말은 여성보다는 남성들의 의복이었는데 그때는 고무줄이라는 게 없다 보니 스타킹에 탄력이 없었다. 흘러내리지 않게 하려고 줄로 꽉 묶어야 했다. 칸트는 혈액순환이 건강에 좋다는 이론을 믿었기에 과학적으로 접근했다. 혈액순환을 방해하지 않고 스타킹과 긴 양말을 신을 수 있는 가터벨트를 만들었다. 현재 가터벨트는 패티시의 상징이 되었다. 칸트는 평생 독신으로 살다 떠났다. 여성에 관한 그의 일화는 유명하다. 칸트는 마르고 운동을 못하고 이마는 넓고 안색은 창백하고 등은 살짝 굽었다. 키는 백오십오였다. 스스로 외모를 볼품없다고 평가했기에 결혼 계획이 없었다. 그러나 그에게 청혼한 여인이 있었다. 칸트는 생각을 좀 해볼 테니 기다려달라고 했다. 사랑과 관련된 책을 모두 읽고 결혼을 해야 할 이유와 하지 말아야 할 이유를 모두 정리해 기록했다. 마침내 결혼을 해야 할 이유가 내게 더 많이 도출되었다. 칸트가 청혼을 받아들이려고 여성을 찾았을 때는 칠 년 후였다. 여성은 이미 결혼해서 애까지 있었다. 청혼한 여성은 한 명 더 있다. 역시 칸트는 시간을 들여 학문적으로 접근했고 승낙하려고 하니 그녀는 이미 다른 도시로 이사간 상태였다. 상처받은 칸트는 심술이 났는지 결혼 생활은 수명을 단축시킨다는 이론을 수립했다. 칸트는 칠십구 세에 쓰러졌다. 의사는 시름시름 앓는 칸트에게 곧 완쾌될 거라며 매일 안심시켰다. 칸트의 친구가 병문안을 와서 병세가 어떠냐고 묻자 그는 그제야 의사를 비판했다. 나는 날마다 나아지고 있는데 그 때문에 죽어가고 있네. 칸트가 사망하기 사 일 전 마지막으로 방문한 의사가 방 안에 들어서자 칸트는 병상에서 힘겹게 일어났다. 그는 인사를 나누고도 여전히 서 있었다. 의사가 제발 앉으라며 권했지만 칸트는 불안해하며 머뭇거렸다.
칸트를 돌보던 친구는 의사에게 먼저 앉으라고 했다. 손님이 먼저 자리에 앉아야 따라 앉을 것입니다. 의사는 여전히 무슨 뜻인지 몰라 안절부절했다. 마침내 칸트가 힘겹게 입을 열었다. 부디 저로 하여금 타인에 대한 예의를 갖추게 해주십시오. 의사는 감격과 슬픔에 눈물을 흘리고 말았다. 손님 앞에서 보여야 할 예의는 사소할지 몰라도 그만큼 칸트는 철저한 원리원칙주의자였다. 칸트는 천팔백사 년 이월 십이일 하인에게 포도주 한 잔을 청해 마시고 좋다는 말을 마지막으로 남긴 뒤 세상을 떠났다. 장례식 날 쾨니히스베르크시 전체가 휴무에 들어갔고 운구 행렬에 수천 명이 뒤따랐으며 시내 모든 교회가 같은 시간에 조종을 울렸다. 생각하면 할수록 나를 놀라움과 경건함으로 채우는 두 가지가 있다. 하나는 밤하늘에 반짝이는 별이요, 다른 하나는 내 마음속을 지키고 선 도덕법칙이다. 그의 묘비에 새겨진 말이다.